자, 십구 번. 필자가 주장한 바로 가장 적절한 건 뭐냐? 음. 네 번을 풀어봤으니까 이제 주장한 바는 첫 번째 문장하고 마지막 문장을 읽어본다겠죠? 음. 이글도 마찬가지야. 자, some people need money more than we do. 그랬어요. 어떤 사람들은 자, 돈이 필요해요. 우리가 필요하는 것보다. 음. 자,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돈을 필요한 것보다 어떤 사람은 더 많이 필요해. 내가 그래. <laughs> 내가 그래. 돈 굉장히 많이 필요해. 알겠어요? <laughs> 자, 예를 들어 봅시다. 그래서 어떻게 했어? Some people have lost their home. 자, 집을 잃어버리네요. 뭐 자연재해나 전쟁 때문에요. 그리고 한편 다른 사람들은 또 어떻게? 충분한 음식이 없어요. 자, 음식이 없거나 아니면 재해를 얻어서 어떻게? 음, 돈이 더 필요하다 이런 거죠. 자, example이 나와 있는 문장이기 때문에 이 문장은 첫 번째 문장이 뭐다? 주제문이다 이거예요. 어떤 사람이 더, 어떤 사람보다 돈을 더 많이 필요하다 그러면서 예시가 나왔죠. 그러면서 so, 그러므로 결론을 냈어. 여기서 답이 나오는 거지. 알겠니? 그러므로 for our birthday, 이번 우리 생일날 let's 그랬죠? let's는 또 뭐냐? 명령문이잖아요. Let's, let's go 갑시다. 그러니까 그러므로 뭐 하자. 자, 글을 잘 봐라. Example이 나와 있으니까 위에 문장이 주제 문장일 건데 예시를 줬는데 so 그러므로 연결사가 하나 더 나왔죠? 그러면서 이러자. 어, 그러므로 이러자. 예를 들어서 이런데 그러므로 이러자. 그러니까 이 문장이 답의 문장이라는 거지. 이해됐어? 읽어보자. Tell our friends and family. 자, 우리 친구나 가족들에게 말해주세요. To donate money to charity. 자, 돈을 기부하자고요. Instead of buying us a present. 자, 생일 선물을 사는 대신에 기부합시다 라는 문장이잖아. 아, 돈이 필요한 사람한테. 자, 다음 문장을 바로 보니까 어떻게? 오 번에 바로 나왔죠? 음, 오 번에 바로 찍을 수 있는 문장이었고, 자, 한 번 더 보자면 마지막 문장. So, we should tell our friends. 마지막이야. 또 이것도 so로 나왔죠. So, 그러므로 we should tell our friends and family에게 자, 말하자. 뭐, 자, 이번 연도 생일날에 we wanna give to others. 우리는 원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주기를 원합니다. 다시 또 나왔죠? 음, 이러니까 뭐 굉장히 이것은 한 십오 초 정도 풀어갈 수 있는 문장. 다시 말하지만 기조가 바뀌었다라는 거야. 문제가 굉장히 쉬워졌고, 자, 특히 삼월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만점자가 굉장히 많았어. 어, 그래서 하나, 아, 두 개 정도 틀리면 이 등급으로 떨어질 수 있는 문장. 어, 하나라고 보면 돼, 하나라. 하나 떨어, 하나 구십팔 점, 구십칠 점 나오면 몇 등급? 이 등급으로 떨어지는 문장이기 때문에 주의해서 풀어야 되고 하나하나 집중해야 돼. 쉬울수록 더 놓치면 안 되는 문장이다. 알겠죠? 자, 문법상은 하나 보면 첫 번째 문장에 특별한 게 없어. Some people need 자, money. 자, more than we do. 그랬어. 잘못 끊었다.
여기까지. 자, 여기 do가 뭐야? 우리가 영어에서 대자는 딱 세 가지라 했죠. 뭐, 명사를 대신하면 그래, 대명사. 동사를 대신하면 대동사. to부정사를 대신하면 대부정사라고 했어요. 여기는 뭘 나타냈어? 앞에 need를 나타낸 거예요. 우리가 필요한 것보다 더. 이걸 대동사를 모르면 우리가 하는 것보다 더 이렇게 해석하겠지. 바보. 자, 그 다음에 enough가 나왔어요. 자, enough는 뭐다? 자, 명사를 꾸며주면 앞에 써도 되고 뒤에 써도 된다 했어. 기억해놔. 알겠죠? 근데 형용사를 꾸며줄 때는 형용사나 부사를 수식할 때 꼭 뒤에다 쓴다겠어요. 알겠지? 자, 그 다음에 due to 하나 더 잡아놓으면 due to는 뭐뭐 때문에 라는 어떻게 전치사야. 그래서 뒤에가 명사가 나와 있는 문장이고요. 자, 그 다음에 donate money. 자, 특별한 거 없습니다. instead of도 하나 잡을까? instead of도 품사가 뭐다? 전치사구죠. 그래서 뒤에가 buying이 나왔죠. 그렇지? buy는, 자, buy는 다시 준동사야. 몇 형식 동사다? 사형식. 우리에게 선물을 사는 대신에. 그래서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로서 buying의 구가 여기까지 끌어지는 거지. 이해됐죠? 음. 특별한 문장은 없습니다.